혹시 여기 지점에서
그 조서를 하더라도 스스로 제출을 해서 자신의 어떤 직분에 의한 경호처 차장에게
경호처장
차장에게 권한이 제거하는 걸 제출했는데 지금은 여론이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충북 해당하지 않는데 당시 본인이 실직해서 경호처장이 지금 임무를 수행한다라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책임감 때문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제출했다 이것이 그리고 또 하나 그 차장 일부에서 이거는 나왔는데 안에서 우리가 검사 출신인 경호처장과 그다음에 군 출신인 차장이나 또 다른 어떤 간부들과 이거 어떤 이견, 그러니까 지속해야 되느냐 아니면 <clears throat> 또 다른 어떤 명예로운 재판을 계속해야 되느냐 등등의 어떤 이견이 있었는데 그 이견의 노출로 말미암아 스스로 판단해서 제출한 게 아니냐라는 설이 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어느 정도는 그 최 교수님 의견에 일부 동의되는 어떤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박종준 경호처장이 사상 유례없는 자신의 경호처의 입장을 밝힌 대국민 담화 있잖아요. 그건 준비 좀 해주세요. 그거를 들어보고 그거를 왜 듣냐면 그때 밝혔던 입장이 며칠 만에 이 사직서 제출로 지금 분위기가 급반전된 것으로 우리가 추정되잖아요. 그러니까 과연 그때 했던 말과 오늘 경찰에 출석하면서 사직서를 제출했다는데 과연 며칠 사이에 어떤 상황, 물론 그 상황은 여러 가지 있었어요. 체포영장 집행 불발 이후에 여러 가지 비난, 비판 여론, 그리고 안에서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내부 균열 조짐 등등등 언론 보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연 그게 심경에 영향을 미쳤을지 아직은 추론이에요. 확인할 수는 없어. 지금 박종준 경호처장이 본인으로 내가 왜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라고 밝히지 않는 한 그걸 알 길은 없어요. 자, 며칠 전에 있었던 박종준 경호처장의 대국민 담화 내용 저희가 잠시 뒤에 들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장윤 변호사님. 오늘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이 사안이 분기점이 될 수는 있을까요? 지금 사표 수리했다는 말은 아직 안 들려오고 있어요. 사직서를 제출한 그 행위만 알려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분기점이 좀 될 수 있어 있고요. 본인도 지금 피의자 신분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본인의 처벌 수위를 가장 낮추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잦은 출두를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그러면 긴급체포의 가능성과 영장 발부의 가능성은 어느 시점에 대단히 높아지는가. 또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경호처장의 지휘하에 막아설 거라는 그 가능성이 높이 점쳐질 때는 이 사람의 인신을 구금해야 되겠다라는 수사기관의 고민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그렇다면 나는 그럴 의도가 없다라고 사실상 수사기관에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네.
나를 긴급 체포하거나 영장 청구할 필요가 없다. 나는 더 이상 경호처와 관련해가지고 지휘권의 지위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발부된 영장을 집행하는 과정 중에 나는 더 이상의 역할과 롤이 없다라고 본인의 어떤 처벌 수위를 상당히 낮추기 위한 전략으로 좀 사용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 보이고요. 말씀 주신 대로 왜냐하면 본인이 영상 속에서까지 이건 끝까지 대통령을 엄호하고 지키겠다라고 하는 태도와는 완전히 상반되는 겁니다. 지키기 위해서는 본인이 그 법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최소한 그 판단은 이미 접은 게 아닌가. 그런 면에서 분기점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며칠 전에 있었던 박종준 경호처장의 대국민 담화 내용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작정 수사기관.
검시 양반, 이게 레디큐가 사람 잡네.
네네. 레디 규예요, 규.
레디큐. 이런 노래를 빼라고. 왜? 힘들잖아. 아니, 그 용두산 서 있는 거, 이 세대 그런 거예요.
아니 근데 왜 이런 노래 가는데 표정이 너무 기뻐서.
아니, 그게 아니라 뒤에서 떠들잖아.
네?
가만히 있는데 누가 자꾸 밀어.
아니.
그래서
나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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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영이.
나영이 그런데?
나영이가 잘해요, 또.
그래가지고 저리 나간 거요.
응. 아, 아,
저도요, 형님. 춤 치려고 그러는데 오빠 뛰어요. 오빠 뛰어요. 나도 모르게.
아, 이경희 씨가 최초로 기차놀이를 하면서, 아, 이 무대를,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는 그 용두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잔잔한 노래들.
잔잔하고 가만히 서 있는 노래.
예.
그런 노래 왜 하지 마. 어?
아니, 왜냐면 뛰면서 하면 두 번 정도 울컥하셔서, 예. 괜찮아요? 소음 괜찮죠?
좋을 리가 있겠어?
<laughs>
지치셨어, 지치셨어.
아, 이렇게 되면은 우리 개 엄마, 강아지 엄마도 아연 씨가 지금 캐스팅이 되면서 코인은 선물, 황금 코인을 선물해.
네네. 그렇습니다.
10번, 10번. 자, 아이언, 아이언 7번. 9번, 9번, 9번. Open the door. 아, 뭐 키가 커가지고 바로 뒤에서 돈가스까지. 예, 자, 5번, 7번.
정말 좋은 번호예요. 새해잖아요.
몇 번입니까?
1번!
출발합니다.
1번!
출발합니다. 야, 야. 아, 넘어간다, 넘어가, 넘어가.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아, 아버님 뒤로 넘어갈 뻔했어요.
완전 시원해. 아, 다 풀리네. 너무 시원해. 사무실 의자가 안마 의자로 허리 라인을 따라 안마해주니까 밸런스 핏 체어 마사지 오, 미쳤다. 언제 어디서든 안마.
스마트월. 이 공부란 게 맛이거든. 용감하게 틀리기도 하고 시간 들여 답을 찾고 밤늦도록 푹 빠져보면서 그 짜릿함을 맛보는 거지. 해보니까 공부할 맛 나지? 1등 공부 맛집 웅진 스마트월.
롯데의 변화는 바이오 생태계, 배터리 핵심 소재 공급, 미래에너지 인프라까지 새로운 변화에 새로운 미래가 있다. 롯데.
이 방에선 받고 저 방에선 자고. 아니 왜? 그렇지, 3H. 딱 침실에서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 잠까지 바로 한 곳에서 하나로 한 번에 3H 지압 침대.
이러면요, 지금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 아, 지금 그런 비상사태예요.
저는 이미 그 프로그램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